교수님, 인생 상담 부탁드립니다. 저는 수험생활 끝내고 작년부터 전문직으로 일하고 있는데요. 합격하고 나서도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 합격이 끝은 아니야.
아직 일 년 차인데요. 앞으로 법인에서 직장인으로 살아야 할지, 벤처기업에서 제 오랜 꿈이었던 기업가가 되어야 할지 너무 고민이 됩니다. 부모님께서는 좋은 직장을 잡았으니 이제 결혼만 잘하면 된다고 하시는데 저는 이 직업이 가끔은 너무 힘들고 조직 생활에 적응하는 게 가끔은 너무 힘들어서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이 직업으로 잘 먹고 살 수 있을지 확신이 안 서네요. 최근에 만나게 된 애인이 생겼는데요. 이런 저의 인성 고민 때문에 만남에 대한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그래, 남자들은 자기가 뿌리가 탄탄하게 있을 때 여자를 만나지, 자기가 뿌리가 탄탄하게 없잖아요. 그러면 여자를 안 만나.
이 시기에 연애, 결혼을 선택하는 게 옳은 일인지 너무 고민됩니다. 사실 연애하고 감정 소모하는 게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이게 본질이지, 본인의.
그 시간에 자기개발하고 제가 하고 싶은 일에 더 집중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계속 저울질하게 돼요.
어, 여자예요? 나 남자인 줄 알았어, 지금. <laughs>
서른이 되기 전에 도전하고 시도해보고 싶은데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난 남자로 읽고 봐가지고 이해가 <laughs> 완전히 지금 여자라는 말에 뒤바뀌어 버렸어, 지금. <laughs> 어, 전문직으로 일하고 있는데, 전문직이라고 하는 거는 세무사, 회계사, 변호사, 뭐 노무사 이런 전문직이잖아요. 법인에서 직장으로 살아야 될지, 벤처기업에서 오랜 꿈이었던 기업가가 돼야 될지 너무 고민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정답까지는 아니어도 해답은 알려드릴게요. 어, 여자든 남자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문직을 가졌다라고 해서 내가 자격증을 딱 취득했다고 해서 그 일을 되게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변호사 자격증을 땄다고 해서 변호사이기는 하지만 프리랜서로 누군가가 나한테 변호사 의뢰를 했을 때 이것을 베테랑처럼 확 잘할 수 있는 게 아니란 뜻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자격증을 따면 그 자격증을 통해서 그 업계에 입문을 하게 되는 거고, 입문을 하고 나면 그 이후부터 뭐가 시작이 되냐면 드디어 본격적인 업무가 시작이 돼요. 본격적인 업무. 아직 본격적인 업무가 일 년 차밖에 안 됐다면 많이 배우지 않았어요. 제가 볼 때는 최소 삼 년, 보통은 오 년 정도까지는 이 업종에서 제대로 바닥에서부터 막 굴러서 여러 사례를 배우셔야 돼요. 한 업무에 이 신입사원하고요, 그리고 경력사원이 바라보는 관점이 굉장히 많이 달라요. 제가 한 업종에서 십오 년을 일을 하고 신입사원에서부터 전문가까지 제가 전원을 모두 다 트레이닝도 시키고 일도 가르치고 여러 가지 이 핸들링도 하고 조언도 하고 해본 결과, 사실 일 년 차는요 경력이라고 안 쳐요. 이 년 차 그냥 뭐, 아, 얘가 이 사회생활 조금 했구나 요 정도고요.
한 오 년쯤 하면 아, 얘가 말길 좀 알아듣고 일 좀 하겠구나 이런 정도고요. 오 년이 딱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뭐가 이 사람의 커리어를 좌우하냐면 이 업계에 들어와서 오 년간 계속해서 공부를 했는지, 그리고 자기 개발을 했는지, 그리고 새로운 저, 자기 전문 분야를 쌓기 위해서 무언가 심화 과정을 자기가 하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아니면 학위를 땄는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오 년 차 이후에 그 사람의 커리어를 좌우하고 그 사람의 몸값을 좌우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오 년으로 보는 게 뭐냐면, 제가 사람들을 보면 이 년 차에 한 번 흔들리고요, 오 년 차에 한 번 흔들리고, 그리고 십 년 차에 한 번 흔들리는 걸 제가 봐요. 근데 이 년 차에는요, 어, 흔들려서 업종을 전환한다거나 새로 개업을 하거나 뭔가를 할 때 얘는 진짜 엄청 독해서 엄청 절박하게 이 일을 하면 적어도 향후 삼 년 이내에는 자리를 잡을 수가 있고요. 적어도 오 년 이내에는 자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일 년 차밖에 안 됐는데 이런 상상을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 <laughs> 그래서 전문직 자격증을 딴다고 해도요, 기본 운영 지식을 쌓이기는 하지만요, 제가 회사를 운영한 지 십오 년이 돼요. 어, 십오 년 제가 회사를 운영하면서 제가 느낀 점은 뭐냐면, 직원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능력, 업무를 줄 수 있는 그런 모든 능력들이 제대로 쌓일 때까지 최소 칠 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분의 커리어 로드맵까지는 아니어도 적어도 이분 같은 경우는 앞으로 오 년 동안은 최소한 이 회사에서 열심히 일 가리지 말고 정말 미친 듯이 닥친 대로 다 배-, 일을 하셔서 소화하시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 오 년 동안 전문 영역을 공부를 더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나서 무슨 직종인지는 모르겠어요. 그걸 얘기를 안 하면 십 년, 이십 년 할 수 있는지 안 할 수 있는지는 저는 절대 조언해드리지 못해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자기가 스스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능력, 경영을 할 수 있는 능력, 부하 직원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렇다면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오십 년이든 본인이 능력이 있으면 먹고 사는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다 자기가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오 년, 삼 년 이내에 다 쓸려서 사라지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코로나가 있다고 사라지는 사람들 다 보잖아요. 그러면 그 사이에 실력을 쌓지 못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실력을 일단 쌓아야 되는데, 제가 볼 때 앞으로 최소 오 년간은 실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레퍼런스를 본인의 그 경험에서 쌓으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연애하세요. <laughs> 이 시기는요, 아주 아장아장 걸음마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본인이 아마 일 년밖에 안 됐지만 엄청 대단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대부분 신입 초짜들이 다 똑같은 생각을 해요. 그러고 나서 독립을 하던 이직을 하던 다 이제 후회를 하죠.
아직, 어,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있는, 정말 기어다니고 있는 시기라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많이 배우세요. 일 많이 하는 게 결국 다 자기 거 돼요. 그렇게 해서 일 많이 해서 제가 아주 처음에 강의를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일을 가려본 적은 없어요. 그게 정말 내가 가면 안 될 정도로 저렴한 일이 아닌 이상은 되도록이면 제가 가고, 특히 심지어 처음 하는 대상 그리고 새로운 분야라면 항상 제가 파이팅 넘치게 가서 실패하고 실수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육 년도부터 했을 거예요, 아마. 어, 거의 한 십오 년 정도 제가 이쪽 업종에서 일을 했거든요. 근데 언제쯤에 제가 이쪽 업종에서 아, 내가 전문가가 됐구나 라고 느꼈냐면, 제 경험을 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이 업종을 딱 선택을 하고 나서 사내 강사를 들어갔어요. 사내 강사 들어갔더니 이걸로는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겠더라고요. 사내 강사 들어가서 이거 말고 좀 더 내가 성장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만두고 나와가지고 대학 교수이자 컨설팅 회사 대표님한테 저 책상 하나만 주세요 그러고 들어갔어요. 일 년 동안 얼마 받았냐면 이십만 원 받았어요. 열정페이 받은 거죠. 일 년 동안 그 회사의 매출을 한 일억 정도를 제가 올려드렸거든요. 마케팅 엄청 많이 했어요. 근데 딱 이십만 원 받았어요. 일 년 동안 통틀어가지고 제가 쓴 돈이 훨씬 더 많았죠. 그랬는데 저는 그때 그렇게 열정페이를 받고 했었던 거에 대해서 후회하지는 않아요. 절대 후회하지는 않는데요. 그때 그렇게 하고 나서 저는 그 회사에 일억을 돈을 벌어줄 거라면 나는 내가 독립해서도 내가 벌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마케팅도 내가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 년 딱 정리하고 이십만 원 딱 받고 딱 정리하고 나와가지고 그때 사업자를 딱 시작을 했어요. 전 연봉도 없었어요, 그때. 그래서 일억에 대한 보너스가 문제가 아니고 딱 이십만 원 받았어요, 일 년 동안. 근데 제가 나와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개고생을 했나 몰라요, 진짜. 저는 거기서 마케팅에 대해서 공부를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회사를 운영하면요, 회사가 망하는 이유가 정말 많아요. 직원을 잘못 채용해도 망하고, 직원의 월급이 과도하게 해도 망하고, 직원을 핸들링 업무를 제대로 못 줘도 망하고요. 그리고 직원이 일을 제대로 못해도 망하고요. 내가 일을 제대로 못 시켜도 망하고요. 그리고 영업 못해도 망하고, 마케팅 못해도 망하고, 어, 그리고 계약서 잘못 써도 망하고요. 계약서 잘 써도요. 고객사한테서 수금 못해도 망하고요. 이것이 모두 다 완벽해도요. 세월호, 메르스, 코로나 때문에 망하는 게 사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제가 작년에 시작을 한 이유가 뭐냐면, 그냥 언제 망할지 모르는데 언제나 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제가 유튜버가 돼버린 거예요. 코로나 시대에.
그래서 망할지도 모르는 그 수백만 가지의 이유가 있어요, 세상은. 그래서 그거를 살아남는 게 사장님이에요. 근데 제가 회사 그 경력이 삼 년 차에 독립을 한 거거든요. 삼 년 차에 독립을 했는데 정말 회사 운영하다가 빚이 삼억까지 갔어요. 빚이 삼억까지 갔다가 그거 다 갚고 그리고 다시 복구를 하고 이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무슨 전문업이 됐던 간에 그 전문업은 반드시 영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무엇이 됐던. 그리고 직원도 관리할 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어, 적재적소에 사람을 배치하거나 업무를 줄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춰야지 회사를 운영을 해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고 할지라도 내가 무엇을 하던 간에 커리어가 어느 정도 쌓여서 내 안에 그게 축적되는 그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저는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이제 뭐 연봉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원하는 그런 것들이 다 갖춰지는 게 한 칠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칠 년 정도 걸려가지고 다 갖춰지고 나서 또 다른 꿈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시 준비하는데 한 삼, 사 년, 사, 오 년 정도 걸렸어요. 걸리고 나서 또 이제 계속 가고 있는 건데 계속 사람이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저는 이분이 최소 솔직히 아까 오 년이라고 하는데 더 정직하게 말하면 한 칠 년에서 십 년이에요. 적어도 한 칠 년에서 십 년 정도 회사 내에서 충분히 크고 역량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경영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사람을 부리는 능력이라든지 거기까지 다 배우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내 돈을 버릴 일이 없어요. 나는 직원을 부리는 능력이라든지 조직에 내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의 능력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시장의 상황을 모르는 상태로 독립을 했기 때문에 오 년 정도, 오 년, 사 년에서 오 년 정도를 얼마나 개고생했는지 몰라요, 진짜. 정말 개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그 시간을 내 돈으로 정말 저는 일 년에 일억씩은 정말 내다 갖다 버렸어요. 근데 그거를 좀 아낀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최소 칠 년에서 십 년 정도는 다른 사람의 회사에서 밑에서 계속 열심히 실력을 쌓는 게 중요하고, 진짜 성공해서 사업하는 사람들 보면 직장에서 막 십오 년, 이십 년씩 하신 분들이 독립해가지고 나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너무 급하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연애도 하시고, 그리고 만나시고, 그리고 그런 꿈을 지지해 줄 수 있으신 분을 만나시기를 저는 응원드릴게요. <laughs>